자, 이제 통계 기초 개념을 한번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통계 개요, 뭐 자료 분포, 추정과 가설 검정, 뭐 통계적 검정 이런 부분이 나타나는데요. 제가 가장, 그러니까 시험 문제 빼고 여러분들도 끝나고 시험 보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 의미는 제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강조를 하는 것들은 여러분 집중하세요. 네, 제가 집중하니까 똑같이 절대 나오잖아요. 똑같이 나오진 않지만 뭐라고요? 이런 거 체크해달라. 제가 반드시 하니까 다 보긴 다 보셔야 돼요. 그중에 체크해달라는 거는 좀 많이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저를 보긴 싫으시잖아요. 그쵸? 저 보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시잖아요. 약간 또 반대하고 답은 안 가르쳐드려요. 그러니까 문제 유형 이런 것들에 좀 참고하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나 통계 개요부터 이렇게 될 건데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그러니까 통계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추정과 가설 검정이 가장 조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통계적 검정, 이 부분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1, 2에 대해서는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올릴 겁니다. 자, 네, 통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통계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 분석을 통하여 미래를 예측한다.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가장 통계학에서 가장 기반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재 자료를 수집합니다. 이걸 가지고 미래를 예측한다. 미래를 예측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즉, 우리가 원하는 건 미래지 않습니까? 현재 아니에요. 현재, 물론 과거도 중요하고 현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미래죠. 미래 과연 어떻게 개발을 할 거냐, 어떻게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겠는가, 이런 것들이 통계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통계학의 목적을 보시면 여기서 자신의 주장을 타인들에게 설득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나의 주장입니다. 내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기존하고 똑같다는 것을 주장하고 싶은가요? 기존하고 다르다는 것을 주장하고 싶은 건가요? 일반적으로 기존하고 다르다는 것을 주장하고 싶은 거 아닌가요? 다시요. 내가 다이어트 식품을 개발을 했는데, 제가 다이어트 식품을 개발했는데, 사장님, 제가 먹으나 안 먹으나 다이어트, 몸무게가 안 줄는 거를 증명하고 싶습니다라는 게 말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내가 원하는 거는 기존보다 차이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은 거죠. 다시 뭐라고요? 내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기존하고 다르다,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걸 아무리 설명을 하고 싶어도 잘 납득을 못 하신단 말이에요. 잘 이해를 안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과학적 조사라는 방법을 쓰는데 과학적 조사 방법 중에 이제 통계학이라는 방법을 접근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는 우리가 알고자 하는 집단, 우리가 전체적으로 알고자 하는 집단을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다시요. 우리가 알고자 하는 집단 전체를 뭐라고 한다고요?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다 아실 거예요. 모집단의 전체 조사하는 것들을 전수조사라고 합니다. 전수조사라고 하고요. 그 중에 일부만 뽑아다가 조사하는 것들을 이제 표본조사라고 하죠. 자, 전수조사가 좋을까요? 표본조사가 좋을까요?
전수조사가 더 좋겠죠. 근데 왜 전수조사를 잘 못합니다? 왜 못할까요? 시간하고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래요. 시간하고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전수조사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일부를 뽑아다가 표본의 결과를 가지고 모집단을 설명하는 것이 일반적인 이제 측정 불확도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자료를 정리, 요약을 해야 되고요. 이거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통계 분석을 해야 된다. 즉 측정 불확도에서도 통계 분석을 통하여 그 결과를 산출해야 된다. 여기서 말하는 최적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최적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최적의 의사결정이라는 것은 리스크를 최소화시키고 효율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을 어떤 방법을 쓸 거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의사결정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들이 통계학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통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과학적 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타당도와 신뢰도라는 부분입니다. 다시요. 과학적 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타당도와 신뢰도라고 합니다. 좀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타당도라는 것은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제대로 측정했느냐. 다시요. 타당도란 뭐라고요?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제대로 측정했느냐. 측정 도구가 적당하냐. 타당한 합리적이냐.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신뢰성이라는 것은 내가 조사하나 다른 사람이 조사하나 그 결과가 동일하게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내가 주장하고 싶은 정보를 주장하고 싶어요. 그런데 타인들이 잘 설득을 못한다, 이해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첫 번째, 내가 측정 도구가 괜찮은가? 타당한가? 합리적이다. 두 번째는 내가 조사하나 다른 사람이나 동일하게 나와야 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다 납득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돗물 안전검사를 하는데 미생물 측정 도구를 봐야 되겠다. 그런데 리트머스 시험지를 투입하면 돼요, 안 돼요? 리트머스 시험지로는 안 돼요. 이 리트머스 시험지는 산도를 측정하는 도구지 미생물의 측정 도구를 할 수 있는 감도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타당도가 떨어지는 거죠. 타당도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리트머스 시험지 자체는 산도를 잘 측정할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요? 신뢰도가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즉 내가 오늘 가서 물 떠온 거와 다음날 가서 물 떠온 거하고 비슷하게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타당도와 신뢰도가 중요하다. 자, 여기서 타당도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아시는 정확도입니다. 정확도. 정확도하고 똑같은 용어고요. 신뢰도는 정밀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밀도. 예, 그리고 정확도, 정밀도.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에서 정확하게 가깝게 측정을 했느냐. 신뢰도는 뭐라고요? 반복적으로 측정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나오느냐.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시 한번 보죠. 공인된 체중계를 사용하여 응답자의 IQ를 측정하고자 한다. 다시요. 공인된 체중계를 사용하여 응답자의 IQ를 측정하고자 한다. 첫 번째, 공인된 체중계는 신뢰도가 높을까요? 타당도가 높을까요?
신뢰도가 높죠. 왜? 내가 측정을 하나 다른 사람이 측정하나 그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체중계를 가지고 IQ를 측정하는 거는 타당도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타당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쵸? 네. 자, 다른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수철이 고장된 체중계를 이용하여, 그러니까 몸무게를 측정하고 싶습니다. 몸무게를 측정하고 싶은데 용수철이 고장된 체중계를 가지고 측정할 때마다 다르게 나온다. 그러면 첫 번째, 근데 그러니까 몸무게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용수철이 뭐야? 체중계는 타당한 건 맞죠? 타당한 건 맞지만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나온다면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해되시겠죠? 예, 다시요. 일본어로 구성된 국가공인 IQ 테스트가 있다. 근데 중국인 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다면 뭐가 문제일까요? 신뢰도는 검증되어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국가공인이기 때문에. 하지만 일본어로 구성된 것을 중국인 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다면 뭐가 돼요? 타당도가 떨어지는 거죠. 타당도가 떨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심장이 두 개인 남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심장이 두 개인 남자가 있다고 하셨죠? 네. 자, 신뢰도가 문제일까요? 타당도가 문제일까요? 둘 다 문제입니다. 왜 둘 다 문제일까요? 정말로 심장이 두 개가 있는지 어떤 측정구로 했느냐. 두 번째는 반복적으로 측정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나오느냐. 그래서 타당도와 신뢰도가 모두 떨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저의 또 놀라운 능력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그를 했는데 다큐를 전달드리는 이 놀라운 능력. 멋지죠? 쩔어, 쩔어. 저는 개그였어요. 예, 자꾸 다큐를 전달드려요. 왜? 여러분, 개그였어요? 네, 개그였어요. 근데 아까 전에 하루 종일 타령하는 총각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 타당도가 문제죠. 얘가 과연 그러니까 타령이냐 아니냐. 이런 것을 증명, 타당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 그 다음 신뢰도도 반복적으로 측정했을 때 동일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느냐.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네, 개그였는데 역시 안 먹히는군요. 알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또 동영상 틀어드릴게요. 네. 자, 정확도, 정밀도하고 이거 책에는 없으실 거예요. 아까 똑같은 내용입니다. 뭐라고요? 정확도는 관찰한 것에 대해서 자, 얼마만큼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걸 잘 측정하느냐, 정밀도는 잘 밀집되어 있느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은 정확도, 정밀도 이런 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원래 근데 신뢰도, 타당도가 더 상위의 개념입니다. 신뢰도, 타당도와 뭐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보시게 될 건데요. 이제 기술 통계학, 뭐 추리 통계학이 나타나시는데요. 이제 통계, 기초적인 이제 기초에 대해서 통계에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통계라는 것은 요약하는 겁니다. 요약. 현재 상황을 요약하는 것들을 기술 통계학이라고 하는데, 평균, 분산, 뭐 표준 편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평균은 다 아시죠? <clears throat> 여러분 솔직한 평균은 아시죠? 네, 평균은 다 아실 겁니다. 하지만 표준 편차는요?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에이, 나 수학 포기 30년 됐는데 이런 제지랄 먹고 살라니 배우러 왔어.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예. 근데 제가 원하는 것들은 우선 제가 지 통계 기초에서는 분산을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분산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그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전에 뭐 보시니까 뭐 여러 가지 다 구하셨잖아요. 근데 그걸 왜 구하신지는 모르시잖아요. 그냥 구하라고 구하시는 거잖아요. 아닌가요? 왜 면적이 이거 직사각형인데 왜 2분의 1이에요? 그냥 2분의 1이에요. 따지지 말고. <laughs> 따지지 마세요. integral이고 내가 summary고 그 나발이고 필요 없어. 그냥 2분의 1이야. 루트 3분의 1 하시면 돼. 아시겠죠? 그거 너무 따지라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수학을 다시 공부하셔야 돼. 아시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추리통계학이라고 합니다. 추리통계학은 이제 미래, 그러니까 모집단을 잘 추정하는 것들이 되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자 하는 집단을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다시요. 우리가 알고자 하는 집단을 뭐라고 한다고요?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모집단의 특성치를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 등을 모수라고 합니다. 모수. 모수치라고 하고요. 모집단의 특성치를 모수라고 합니다. 다시 뭐라고요? 모집단의 특성치를 모수라고 합니다. 근데 모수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전수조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전수조사가 현실적으로 힘들어. 그래서 표본을 뽑아내게 됩니다. 표본을 다 잘 뽑아다가 표본의 결과를 가지고 이렇게 추정을 하게 됩니다. 표본 집단의 특성치를 통계치라고 합니다. 다시 뭐라고요? 표본 집단의 특성치를 뭐라고 한다고요? 통계치라고 한다. 다시요. 우리나라 전국의 대학생들의 월 용돈 평균을 구하고 싶다. 근데 전수조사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뽑아다가 그 사람들의 결과를 가지고 우리 대학생들이 얼마예요? 라고 추정을 한다고요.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일반적인 흐름을 이렇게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나오는 표본을 어떻게 뽑아야 되느냐? 다시요. 표본을 어떻게 뽑아야 되냐? 표본을 어떻게 뽑아야 될까요? 네, 정답이십니다. 잘 뽑아야 됩니다. 잘 뽑아야 됩니다. 잘 뽑아야 됩니다. 제가 가급적 확률적으로 뽑아야 된다. 확률적으로 뽑아야 된다. 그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본 강의에서는 표본조사, 즉 샘플링 방법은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건 따로 강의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건 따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표본을 어떻게 뽑아야 된다? 잘 뽑아야 된다. 도대체 몇 개를 뽑아야 될까? 몇 개를 뽑아야 될까요? <coughs> 도대체 몇 개를 뽑아야 될까요? 그냥 돈에 맞춰서 뽑아야 됩니다. 돈이 100만 원밖에 없는데 100만 개를 어떻게 뽑아요? 돈에 맞춰서 뽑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거의 다 일반적으로는 30개가 이상이 돼야 대표성이 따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측정 불확도 같은 건 30개를 거의 못 뽑으실 거예요. 보통 5개에서 10개 정도 안팎에서 뽑으실 건데.